안녕하십니까? 네, 저 앞에는 백당나무 열매가 빨갛게 익어가고 있고요. 이 나무도 열매가 한층 튼실해졌습니다. 네, 생강나무입니다. 실제 생강하고는 관련이 없고 나무에서 생강 냄새가 난다고 해서 생강나무라고 합니다. 네, 봄에 피는 노란 꽃은 산수유꽃하고 비슷합니다. 녹나무과의 낙엽 관목이고요. 황매목, 단양매 등으로도 부릅니다. 옛날에 부인들이 이 생강나무 열매로 기름을 짜서 동백나무 기름처럼 머리기름으로 썼기 때문에 산동백나무라고도 합니다. 네, 봄에 새순 올라오는 모습이 참새 혓바닥을 닮았다 해서 새순을 덮어 만든 것을 작설차라 합니다. 맛과 향이 일품입니다. 녹차도 제일 처음 올라오는 새순을 덮은 것을 역시 작설차라 하고요. 녹차 중 으뜸으로 칩니다. 네, 봄철에 부드러운 잎은 나물로 이용합니다. 생쌈으로 먹으면 향과 맛이 아주 좋습니다. 또 데쳐서 무침, 장아찌 등으로도 이용합니다. 네, 생강나무는 무엇보다 약재로서 아주 우수합니다. 약재명을 삼첩풍 또는 황매목이라 하고요. 나무껍질, 가지 등을 잘게 잘라 말려 약재로 이용합니다. 이 열매도 약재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맛은 맵고 성질은 따뜻하며 독성이 없습니다. 네, 생강나무는 우선 산후풍의 명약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산후풍이란 산후의 몸조리를 제대로 하지 못해 몸에 찬기운이 돌아 온몸이 붓고 쑤시며 관절의 통증이 심하고 소변이 잘 배출되지 않는 증상을 말합니다. 이런 산후풍에 생강나무를 진하게 달여 마시면 효능이 좋습니다. 네, 또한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하고요. 혈전 생성을 억제하기 때문에 고혈압, 동맥경화, 심장 혈관 질환에 효능이 있습니다. 체내 어혈을 제거하며 손발이 시리고 저린 사람에게도 좋은 약재입니다. 네, 또한 알레르기 염증에 좋습니다. 알레르기 염증 반응을 일으키는 물질의 활성을 억제시키는 작용이 있습니다. 꾸준히 차로 마시면 알레르기 비염, 아토피 같은 알러지성 질환의 예방과 개선에 효능이 있습니다. 간에 좋은 약재로 만성 간염, 황달, 지방간, 간경화의 효능이 있고요. 또 신장을 이롭게 하기 때문에 소변 배출이 원활해집니다. 네, 근육과 뼈에 좋아서 근육이 뭉치고 멍들어 온몸이 뻐근하며 발목이 삔대, 관절통 등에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서 세포 노화를 억제하고 감기 등 질병을 예방하고요. 주름 생성을 유도하는 물질의 활성을 억제하기 때문에 피부 주름이 예방되고 미백 효과도 볼 수 있습니다. 이 열매도 익을 때쯤 술을 담가 마시면 뼈가 튼튼해지고요. 편두통이나 신경성 두통에 효과가 좋습니다. 네, 요즘 잎과 가지를 말려서 차로 마시면 아주 좋습니다. 하루에 말린 가지는 삼십 내지 오십 그램 정도를 달여 마십니다. 오늘 생강나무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